여러분은 관종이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관종이라는 단어 자체에는 관심 그리고 종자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어를 살펴보면 관종이라는 단어를 좀 더 객관적으로 생각해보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관종을 영어로 하면 뭘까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는 attention seeker, 즉 관심을 쫓는 사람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관심을 찾는 사람이라는 표현 정도에 어떠한 부정적인 느낌도 들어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한번 관심종자에서 종자가 아니라 관심이라는 단어에 집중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존재 혹은 일 같은 것들이 어떻게 관심을 받고 어떻게 기억에 남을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천이십 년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관왕을 차지한 우리의 영화 기생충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영화에서 주로 언급되면서 유명한 것이 바로 선을 넘는다라는 것이죠. 영화상에서는 이것이 인물 간의 갈등을 증폭시키는 핵심 기제로 활용되기도 했는데요. 관심을 받는 것에 있어서도 이 선이 중요합니다. 선을 넘느냐 넘지 않느냐만으로도 원하는 관심을 받느냐 아니냐가 결정날 수 있죠. 하지만 이 선을 지키기가 어려워서일까요? 때로는 관심의 주체가 감당할 수 없는 선을 넘어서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코 넘어서는 안 되는 절대 선을 넘기도 하죠. 그 대가는 무척 큽니다. 개인적으로는 그야말로 관종으로 낙인 찍히거나 정부나 기업의 경우에는 돌이킬 수 없는 매출의 타격을 입기도 하죠. 적정선, 그래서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먼저 우리가 이 적정선을 왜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알아보고 관종의 조건 네 가지, 가시성, 협력성, 진실성, 적정선을 모두 갖춘 사례를 바탕으로 관심을 끌고 활용하는 삶을 어떻게 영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유명해진 많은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은 사실 선이라는 문제에 있어서 웃고 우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기존의 전통 미디어가 아닌 뉴미디어에서 사람들의 인기를 끌게 된 건 웃음의 선이 시대에 맞춰서 약간 자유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가수 지오디의 멤버인 박준형 씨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솔직하고 화끈한 말투 혹은 언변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십 년 전에는 그의 많은 발언들이 당시 미디어의 선에 맞지 않기 때문에 모조리 편집되고 인기를 더 끌지 못하는 이유가 되었죠. 반면 지금은 상대적으로 자유로워진 환경 탓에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자유를 누리다가 어느 순간 선을 넘어서 한순간에 나락으로 빠지기도 합니다. 선을 넘는 것을 하나의 컨셉으로 해서 유명해진 한 방송인의 경우는 반대로 그 선을 세게 넘는 여러 가지 이슈를 만들어 어렵게 쌓은 인기를 한순간에 반납하게 된 처지에 몰리기도 했죠. 이와 같은 예로 실력과 화제성을 동시에 겸비한 유에프씨 역대 최고 스타 중에 한 명인 코너 맥그리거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소위 말하는 화제를 만들어내는 능력으로 자신을 스타로 만들었으나 어느 순간 그 선을 넘어서 나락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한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인종, 종교 및 국가에 대한 비난까지 하는 등 선을 넘는 행동으로 큰 구설에 오른 적이 있는데요. 해당 경기의 패배함은 물론 관중석에서 몸싸움을 벌이는 것에 단초를 제공하기도 했죠. 화제성과 실력을 갖추고 있더라도 일정 이상의 사회, 문화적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례입니다. 우리 직장인들도 바로 이렇게 어느 순간 선을 넘는 행동을 했다가는 구설에 오를 수 있겠죠. 우리가 이러한 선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 선이 어떠한 것인지 알아야 할 텐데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 사회에서 지켜야 할 선에는 절대적인 선과 상대적인 선이 있습니다. 절대적인 선으로 먼저 우리 민족의 상처와 관련된 것이 있습니다. 매우 민감한 정서들을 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언급하거나 이것으로 관심을 끄는 행위는 삼가해야 되겠죠. 군복무와 관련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복무 의무를 저버린 한 유명 가수에 대해선 다들 아실 겁니다. 법을 위반했는지의 여부를 떠나 이와 관련된 우리의 정서의 한계선을 거짓으로 넘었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그 명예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넘지 않아야 할 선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문제가 되는 차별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최근에 미세차별이라는 새로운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이것은 성차별을 비롯해 나이나 성정체성, 장애 등 소수자 전반에 대한 미세하지만 만연해 있는 차별이나 혐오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쉽게 말해서 그냥 우리가 예전에는 무심코 내뱉어도 문제가 없던 말이지만 이제는 선을 넘는 단어로 인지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쉽게 자주 쓰던 초딩, 중딩, 고딩이라는 말들도 어린이와 청소년을 비하하고 무시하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결정장애와 같이 어떤 단어에 장애를 붙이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애를 부족함이나 열등함의 의미로 표현하는 것은 분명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이런 말들은 조직 생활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성인지 감수성과 같은 젠더 이슈와 엮여서 차별적 언어가 큰 문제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성과 관련해서 자주 나오는 단어가 바로 엠에스지라는 단어인데요. 예능 프로그램에서 종종 엠에스지 토크 혹은 엠에스지를 친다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이 대표적인데, 이는 조미료의 대명사가 된 엘글루타민산 나트륨을 빗대어 예능 출연자가 자신 혹은 타인의 과거 에피소드를 각색하거나 거짓으로 꾸며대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이 꼭 예능 프로그램에서만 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직장을 구하고자 하는 경쟁은 치열해지고 승자만이 살아남는 취업시장에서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이 면접에서 엠에스지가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혹 철저한 면접 하드 트레이닝을 받은 면접자들은 엠에스지 차원을 넘어서 자신의 경력을 소설 수준의 픽션으로 재구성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 입사했을 때 기억해 보신다면 어떠셨나요? 면접에 임하면서 어느 정도의 엠에스지를 각오하고 진행을 하셨나요? 실제 면접 전문가들은 이러한 엠에스지가 거짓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취업 전문 유튜버는 자신의 의도를 더 제대로 드러내고 결과를 좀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불필요한 것을 가리거나 순서를 바꾸는 경험의 재구성, 좋은 결과물이 있을 때 그 의도를 재해석하는 수준인 경험의 재해석, 그리고 명확하지 않았던 구체적 수치를 경험으로 채워넣는 수준의 각색 엠에스지로 나누며 이 세 가지 영역에서는 일부 엠에스지를 더하는 것 정도가 가능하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이를 넘어선 거짓말의 경우 진실이 드러나기 때문에 지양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엠에스지와 같은 이슈에서도 핵심은 선은 결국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한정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내가 재밌는 예능 캐릭터라면 그에 맞는 기대 수준이 있을 것이고 그에 맞는 우스갯소리는 어느 정도 용인은 되겠죠.
하지만 일반 기업의 면접 장소에서 그 환경적인 요인으로 그때는 선이 달라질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절대적 선을 알고 환경 변화를 직시하며 최종적으로는 나의 존재를 기준으로 선을 지키는 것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관심의 네 가지 조건을 정리해보자면 꺼지지 않는 가시성, 고집스러운 협력성, 절대적인 진실성, 감당할 수 있는 적정선입니다. 그렇다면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한 개인을 이러한 조건으로 평가하는 것은 약간의 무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브랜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소개하고 싶은 기업은 아웃도어 브랜드인 파타고니아입니다. 파타고니아는 대표적인 친환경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를 위해 파타고니아는 유기농 면 제품이나 재활용 소재를 활용하고 모든 과정에서 환경 기준을 엄격하게 적용합니다. 또 매출의 일부를 환경단체에 기부하기도 하죠. 하지만 소비자들이 파타고니아에 계속된 관심을 보내며 이 회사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단순히 이 회사가 지구를 위해 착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다. 소비자들이 파타고니아의 제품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품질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구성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파타고니아는 좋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해 소비자가 제품을 오랜 기간 사용하는 것이 환경 피해를 최소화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때문에 설립 초기부터 지금까지 그들이 지키고자 하는 핵심 가치는 바로 최고의 제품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브랜드가 고객들에게 꺼지지 않는 가시성을 받는 이유입니다. 또한 파타고니아는 자신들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경쟁업체와의 협력을 하는 일도 마다하진 않습니다. 특히 친환경 원단을 공급받는데 나이키와 아디다스 같은 거대 스포츠 브랜드들과 협력하고 있는데요. 자신들만의 물량으로는 친환경 공급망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기 어렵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대형 브랜드들의 참여를 꾸준히 설득해 나가며 더 나은 친환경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물론 친환경을 내세우는 브랜드는 파타고니아뿐만이 아닙니다. 하지만 수많은 기업이 실제로는 친환경 경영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마케팅 효과를 내기 위해 녹색 경영을 표방하듯 홍보하고 있는 것과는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자신들의 친환경적인 경영 철학을 단순히 마케팅 캠페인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경영활동에 적용하는 등 실천적인 행동에 나섬으로써 진실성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파타고니아는 지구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신의 제품을 사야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선을 넘지는 않는 것이죠. 오히려 반대로 자신들의 제품을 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파타고니아의 플리스 조끼는 미국 월스트리트 금융 종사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캐주얼 복장으로 불리면서 유행의 유행을 타고 월가의 교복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인기를 얻은 적이 있는데요. 파타고니아는 이천십구 년 기업을 대상으로 한 조끼 판매를 제한하고 이 재킷을 사지 마세요. Don't buy this jacket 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광고를 내보낸 적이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파타고니아는 사회적 목적 달성을 위해 품질 관리를 꾸준히 함으로써 꺼지지 않는 가시성을 확보하고 경쟁 업체와의 협력을 통해 고집스러운 협력성을, 경영 철학을 실천함으로써 절대적인 진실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을 내세우면서도 자신의 제품을 소비하라는 이율배반적인 광고를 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제품을 사지 마세요 라는 광고로 적정선은 지키고 있습니다. 상품 브랜드를 예로 들긴 했지만 결국 개인 관심 시장에서 개인의 차별성도 점차 상품 브랜드가 걸어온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브랜드의 전략에 비추어 나는 어떠한 식으로 관심을 확보하고 나의 이익을 환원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넘지 말아야 할 적정선, 그리고 사례를 통해 어떻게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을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시대에 맞는 눈에 보이는 실력과 화제성을 갖추어 이를 꺼지지 않도록 지속시키고 주위에 깊고 넓은 협력적 자세를 유지하되 나의 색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말이 아닌 행동과 시스템으로 절대적 진실을 유지하고 시대와 환경을 이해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적정선을 지키고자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조건을 바탕으로 개인 관심 시장에서 어떠한 무기로 내가 원하는 것을 쥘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